그리고 내가 아까 했던 얘기가 이 얘기예요. 근데 글쎄요, 식사할 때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설마 캠핑 가서 애도 숙제 시킬 생각은 아니죠? <laughs> 숙제했어? 가둬놔. 숙제! 이 높이가 상당히 또 포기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올라갔는데 어, 힘들어. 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경남 진주까지 리뷰를 하러 왔어요. 댓글에 한울 캠핑카 리뷰 요청이 많아갖고 경남 진주까지 왔죠. 방금 이백 호 기반의 칠구공 에프엘 캠핑카 리뷰를 마쳤고요. 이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HWC 육이공 디엘 HWC 육이공 디엘 <laughs> 모델을 지금부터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봉고 기반 캠핑카고요. 얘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이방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울 캠핑카가 이제 아이 놀이방은 시그니처, 시그니처로 가려나 봅니다. 어쨌든 한울 캠핑카 리뷰 봉고 기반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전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각적으로 답답한 부분은 그냥 참으세요. 이거 빼기가 귀찮습니다. 예. 또 남의 차를 빼달라고 하기가 좀 그래. 아, 이 차는 뭐 이미 리뷰가 많이 돼 있는 차니까 소프트하게 소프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봉고 기반이고 지금 캐빈, 일체형 캐빈인데 잘 올라가 있어요. 외관은 그냥 깔끔하고 이쁩니다. 지금 앞에는 봉고, 봉고입니다. 예, 봉고예요. <laughs> 그렇고 여기 또 공간이 있네요. 청수통이 여기 있는데 한울 같은 경우는 이런 공간은 제가 왜 뚫어놓나 보면 이제 좀 에이에스가 쉽게끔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따로 이렇게 수납이 되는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수납 공간은 아니다. 어쨌든 이 차 같은 경우는 다 청수통이 가운데 있는 거 보니까 처음 제작할 때부터 무게 배분은 상당히 신경을 쓰고 만든 차는 분명합니다. 전기 인입 아니네. 전기 인입구가 아니네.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십이 볼트 밖에서 쓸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인입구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울 캠핑카 같은 경우 시그니처가 어린이 놀이방, 아이방, 그러니까 아이를 위한 캠핑카로 제작을 하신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따라따 따라따 아이 놀이방이 있어요. 아까 저거 칠구공 에프엘 찍을 때랑 공간은 비슷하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 어쨌든 차체가 작다 보니까 높이도 좀 낮을 거고요. 아까 별도로 있던 차 수납 공간은 없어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그게 나쁜 건 아니야. 여기를 아이들 방으로 써도 되지만 나는 아이가 없는데, 아니면 아이들이 컸는데 하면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쓰면 돼요. 되게 넓고 수납은 충분히 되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요것도 이따가 제가 들어가서 안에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 어닝 달려 있고요. 야마비시 코리아라고 달려 있는데 저는 잘 모르는 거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아까는 이 옆에 창이 있었는데 뒤쪽으로 창을 내놨죠. 여기 이제 아이 놀이방 창을 뒤쪽으로 밑에다 내놓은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봉고기반 캠핑카 캐빈 높이가 일반적인 높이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도 지금 고정식 변기가 아닌가? 그리고 어쨌든 밖에 고정식 변기 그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뭐 옵션에 추가하면 되겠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전기 인입구 있고 뭐 따로 뭐 크게 설명드릴 건 없네요. 이렇게 벤트는 있어갖고 어쨌든 열순환도 신경 쓰신 차량이고 겉에는 특별하게 제가 강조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빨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캠핑카 같은 경우도 안에도 색다르다. 깔끔하네 그냥 마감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며칠에 한 번씩 올라오니까 모르시지만 저는 방금 저걸 찍고 일로 왔잖아요. 그러면은 자꾸 저거랑 비교를 하게 돼요. 봉고 기반은 봉고 기반끼리 비교를 해야 되는데 내가 방금 이백 호 기압골을 보고 오니까 나도 모르게 멘트할 때 저거랑 비교되는 영상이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고 봐주세요. 저도 사람이니까 실수라는 걸 좀 하는 편입니다. 올라갈게요. 벙커베드로. 안 올라가도 뻔해. 답답할 거야. 이백 호에 누워보고 왔는데 뭐. 그리고 내가 아까 했던 얘기가 이 얘기예요. 뭐 일반적인 벙커베드는 누우면 숨이 턱턱 막 이게 많거든요. 근데 아까 이백 호는 한 여기쯤에 있었던 느낌으로 되게 넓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딱 있으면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이를 이쪽에서 재우고 어른이 이쪽에 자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나는 폐쇄도 없고 공황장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성인 두 명도 잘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지금 그런 게 있다면 성인은 이쪽에서 자고 아이를 이쪽에서 재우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명 정도는 여유 있게는 하지만 잘 수 있는 공간이 돼 있어요. 아, 나 이거 고개 들고 여기 하는 거 너무 힘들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쓰는 건 어림도 없어요. 쓰는 건 어림도 없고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 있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여기도 조명이 있네. 여기도 조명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십이 볼트랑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있어갖고 핸드폰 충전하시면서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긴 합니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딱 내가 보니까 이 한울을 좀 처음 와봤잖아요. 이쪽에 창문이 없고 이쪽에 이렇게 넓은 창을 빼는 건 이 회사의 스타일이네요. 아까 이백 호도 이쪽에 수납 공간을 하고 이쪽에 창문을 크게 놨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야. 아, 많은 캠핑카 업체를 리뷰하다 보면 이렇게 많은 차량의 모델들이 나와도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레이아웃의 컨셉이나 자기만의 스타일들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좋다 나쁘다 평가하면 안 돼요. 그냥 나한테 맞는 캠핑카를 사면 되죠. 어쨌든 이쪽에 지금 거실 공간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확장형 테이블이네요. 조금 좀 의아한 부분은 이쪽에는 지금 한 명밖에 못 앉는 공간일 거예요. 한 명 앉는 공간이 됐고 여기 한 세 명이 앉을 수 있는데 식사하는 공간으로 보자면 이쪽에 의자를 보면은 네 명까지 앉을 수 있겠지만 식사할 때는 한 세 명 정도만 식사를 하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아마 이쪽이 이렇게 된 거 보니까 뒷보기일 거예요. 어, 맞아. 뒷보기로 뒤를 바라보면서 네 명, 앞에 두 명, 뒤에 두 명에서 사 인승 기반으로 보기를 바라보면서 이동할 수 있는 캠핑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내가 안 열어봐도 알지. 나 아까 열어봤어요. 옷장이겠죠? 응, 옷장이에요. <laughs> 야, 이 학습 효과는 끝내주는 것 같지 않아? 위에도 깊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뭐 캠핑카의 수납 공간은 많으면 좋아요. 뭐 여기 뭐 라면이고 뭐고 넣을 거는 수두룩 빽빽입니다. 이쪽에는 좀 넓은 수납 공간으로, 넓은 수납 공간으로 두 개가 있네요. 창문 넓게 자리하고 있고, 아 진짜 다시 보지만 정말 아까 그 이백 호랑 레이아웃은 똑같구나. 넓어졌지만 기본적인 베이스는 같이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스피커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컨트롤 패널이고 이쪽에 티비예요. 티비 공간이 좀 애매한 것 같죠? 아, 어차피 장거리 이동할 때 여기 앉아서 가는 게 아니라 뒷보기니까. 근데 글쎄요, 식사할 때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공간을 지금 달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럴 것 같고, 성인 남자는, 아이씨, 성인 남자는 이쪽에 못 앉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뭐 캠핑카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앉으면 되는 거니까. 한데 요 수납 높이가 이 컨트롤 패널 턱이 있어 갖고 여기는 남자분이 앉으면 머리를 좀 자주 부대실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 공간은 조금 좀 답답하고 쓰임새가 조금 좀 부족한 공간이다, 그렇게 그렇게 보입니다. 나쁘다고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불편해서 불편하다고 하는 거니까. 제가 볼 때 한울 캠핑카 같은 경우는 이제 캠핑카 안에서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고 이렇게 입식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좀 좌식 문화로 만든 캠핑카가 아닐까 싶어요. 식사할 때도 간이의자나 요새 이렇게 뭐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 있잖아요. 의자로 쓸 수 있는 거 하나만 있으면 여기 앉아서도 네 명은 충분히 식사가 가능해요. 그래서 굳이 뭐 여기가 좁다 넓다 뭐 평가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캠핑카를 타는 사람이 얼마든지 그 쓰임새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쨌든 요 공간은 자리가 좀 불편은 하다. 리모컨 같은 컨트롤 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 공간 다 있고, 지금 보시면 컨트롤 패널 위에 있습니다. 간접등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명들 간접등 많이 들어가 있고, 약간 얘는 지금 보시면 색깔 변하네요. 보시면 보이, 보실래나? 초록색, 어, 다음 파란색이겠지? 파란색, 예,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무드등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은 수납 공간은 짜임새 있게 잘 돼 있어요. 오, 되게 깊다 이게. 맨 위에는 얘 때문에 이제 수납을 못 넣었을 거고, 양념통부터 수납 공간은 잘 돼 있는 편이고, 일반적인 봉고 기반보다 주방 공간이 좀 더 넓다고 보여져요. 한, 한 뼘 정도? 일반적인 캠핑카, 일반적인 봉고 기반 캠핑카보다 주방이 좀 넓어 보인다, 그렇게 보이고요. 수전은 일반적인 이제 이렇게 돼 갖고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넓은 편은 아니네요. 요새 좀 트렌드는 넓은 게 트렌드이긴 한데, 이거는 뭐 주문하시면서 얼마든지 주문 제작 가능한 부분이니까. 따로 조리기구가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설치를 할 수 있겠지만 이쪽에다 이백이십 볼트 해놓으신 거 보니까 인덕션 같은 거 꼽아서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지금 맥스팬 있어서 창문 열어놓고 조리하시면 연기 이렇게 빨려나갈 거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 있고 여기 지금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여기 양념통 수납하거나 뭐 간단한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에어컨, 천장형 배리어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지금 화장실 공간이에요. 아, 나 이제 딱 내가 눈치가 보통 빠른 게 아니거든. 아까 왜 이백 호 기반인데 화장실 문이 이렇게 작은가 했더니 이거 같이 쓴 거야. <laughs> 만들어 놓은 거 급하게 그냥 같이 다른 거야. 이 문짝이 거의 높이 똑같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긴 봉고 기반이니까 천장까지 그냥 다 따도 될 것 같은데, 비어있는 공간인데 굳이 이렇게 낮게 몇 가지 다 따도 될 것 같지만 어쨌든 여기 지금 화장실 문 공간이 있고요. 네, 욕실에 들어왔고요. 이게 고정식 변기로 변, 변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포타포티가 있습니다. 이동식 변기가 있고 위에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 조명 따로 달려 있고 여기 지금 창문 있고 맥스팬은 없어요. 그냥 창문만 있고 수납 공간 위에 있고 거울 달려 있고, 뭐 지금 화장실 욕실 공간은 거의 B타입이라고 느낄 정도로 좀 좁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동선을 넓게 빼고 이쪽을 크게 빼면서 이쪽이 좀 좁아진 거예요. 화장실이 너무 좁아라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럼 넓혀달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를 넓게 쓰면 여기가 좁아지는 거고, 여기를 넓게 빼면 여기가 좁아지는 건데, 어쨌든 동선은 개방감 있게 넓게 빠지는 대신에 화장실 공간은 지금 거의 한 B타입 수준으로 이렇게 넓진 않다. 샤워할 때 충분히 가능은 하지만 여유로운 공간 아니다. 일반적인 봉고 기반에 비해서는 작, 약간은 작은 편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샤워 커튼이 있고요. 요만큼만 더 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렇다고 뭐 못 씻고 못 살 정도는 아닙니다.
이거 하나로 다 모든 게 용서된 한울 캠핑카 아니겠습니까? 아이 놀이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개구멍이 있죠? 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여유있게 앉을 공간은 아닌데 답답하진 않아요. 이렇게 앉아갖고 내가 여기서 티비 보고 누워서 뭐 요 같은 거라고 충분히 자고 티비 볼 공간 정도 되고요. 누워보면 두 명이 여유있게, 두 명이 여유있게 잘 공간이 나옵니다. 이 천장이니까 내가 아까 이백 호 얘기할 때 낮아져도 괜찮다고 했던 게 이 정도 높이라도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느낌이. 여기가 워낙 넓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이 책상이 있죠. 설마 캠핑 가서 애들 숙제시킬 생각을 아니죠? <laughs> 한울 캠핑카 대표님이 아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애들 학, 경, 경계할 것 같은데 <laughs> 캠핑카에 책상 있는 거 보면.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를 뭐 책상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오피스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책상은 아니야. 그래도 안 돼. 애들 공부시키는 거 아니야. 놀러 갈 땐 뛰어놀으라 그래야지. 대표님이 그게 보인다. 너 숙제했어? <laughs> 네, 가둬놔. 숙제! <laughs> 숙제하고 나와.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 책상이 있고 티비가 있어요. 아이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긴 해요. 아. 아내가 어쨌든 간에 좀 낮은 공간이고 토끼굴 같은 공간이다 보니까 약간 수면, 수면 캡슐 같다고 했잖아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제가 이제 상상을 해보자면 그래요. 이쪽에도 보시면, 이쪽에도 보시면 모기장이 있죠. 이게 무슨 용도냐면 엄마 아빠들이 이제 밖에다가 뭐 테이블 펴놓고 고기 굽고 어른들끼리 소주 한잔 하고 있어. 근데 애들이 안 보이잖아. 이걸 열어놓고 모기장을 펴놓고, 펴놓고 애들 여기서 놀게 하는 거야. 그럼 보이잖아, 시선에. 그러니까 밖에서 엄마 아빠는 고기 굽고 애들 미긴다 먼저 들여보내서 애들 여기서 놀아라 그러면은 이제 차 문을 딱 닫히면 애가 우는지 뭐하는지 불안할 수 있는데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하나로 모든 게 용서가 된다. 시우 시연이 여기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인형을 산더미처럼 깔아줘야지. 자, 고정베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캠핑카 같은 경우도 어쨌든 아이방이 밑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높이가 상당히 또 포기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올라가는데 아우 힘들어. 아. 자, 여기가 고정베드예요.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고정베드 같은 경우 성인 두 명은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유있게 아니지만 그냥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고, 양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아까 말했지만 밑에 아이 공간이 생기면서 이 층 침대로 만들면서 저기 천장 높이가 좀 낮아진 건 사실입니다. 보통 제가 볼 땐 그래서 여기를 주무실 때로 활용하고 티비 본 거나 쉴 땐 이 밑에 많이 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런데 또 캠핑용품이 많으신 분들은 이 밑에 용품을 혹시 수납하셔야 된다면은 아, 이거 애매하다. 나는 근데 아까랑 똑같은 얘기지만 나는 이쪽을 좀 낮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선택하시는 분들 마음이니까 한 여기까지 낮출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밤하늘 별 바라볼 수 있게 햇기창이 위에 있어요. 햇기창이 위에 있고 수납 공간 양쪽으로 네 개, 네 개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일 년 넘게 에이치 칠십을 운영하면서 햇기창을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면서 왜 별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나중에 캠핑카를 산다면 이건 무조건 뺄 거예요. 있어서 좋으신 분들 좋겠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싫더라는 거야. 냉풍 내려오고, 아우, 새벽에 난 지금 늦잠 자는 스타일이 요사이 빛 들어오고, 아우, 난 별로야.
자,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울 캠핑카가 모델이 원래 대여섯 가지 모델이 있는데 두 모델은 단종시키고 이제 주력으로 이 차 육이공 디엘이랑 칠구공 에프엘 이 두 모델을 주력으로 판매할 생각이신 것 같아요. 경남 쪽에 캠핑카 업체가 많지 않은데 사실 이제 캠핑카를 구입하시고 에이에스라는 걸 신경 쓰셔야 돼요. 무조건 하자는 나와요. 어떤 캠핑카 제품을 구입하시던데 이쪽 지역에 진주 쪽에 많지 않은 영남이랑 한울이 있지만 이쪽 근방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캠핑카 선택 시에 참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냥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화려하고 뭐 다른 거랑 뭐 또 엄청나게 틀리다, 이건 너무 좋다라는 건 없어요. 근데 봉고 기반에서 지금 오 인승 칠천육백만 원 가격이면 금액적으로도 지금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가성비는 좀 높은 편이라고 보여요. 그리고 전체적 수납 공간도 아까 말씀드린 잘 짜여져 있고 워크스루가 충분히 나, 성인 남자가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제 단열 생각해서 이렇게 막히게끔 돼 있고요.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한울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네요. 이쪽에 창문을 내지 않는 대신에 주방창을 크게 만들고 이쪽에 옷장을 꼭 고집하시는 것도 아마 살림을 하시는 이제 주부의 마음 아닐까 싶습니다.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옷장은 진짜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써봐도. 지금 전체적으로 공간은 개방감 있게 넓게 빠졌고, 이게 호불호는 있겠지만 아이가 어린 사람들, 저같이 아이가 어린 아이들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저 뒤에 아이들 놀이방부터 이 층 침대. 그러니까 이 캠핑카도 지금 보시면 베드가 세 개예요. 일 층 베드, 이 층 베드, 여기 베드. 그러니까 작정하고 자면 여섯 명이 잘 수도 있어요. 여기 한 명 잘 수 있는 것까지 고려를 하신다면 일곱 명도 잘 수 있죠. 여기. 근데 그렇게 본다면은 두 가족이 여행을 하면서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자녀 가정, 아이들이 세 명이고 어른, 엄마 아빠까지 다섯 명이 여행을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어쨌든 뻔한 캠핑카, 여기저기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나오는 것보다 특정 고객을 위한 캠핑카지만 아이들이 어리고 다자녀 가정을 위한 캠핑카라는 개념에서만 본다면 다른 선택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잘 만든 캠핑카예요. 그러니까 장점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장점이죠. 아이들을 위한 공간, 오 인승 기반, 베드가 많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훌륭하다. 근데 굳이 단점을 뽑자면 수납 공간이 없다. 없는 거죠. 수납 공간으로 쓰면 베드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건 뭐 큰 문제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수납 공간이 없다. 그리고 화장실 공간이 다른 봉고 기반이 상당히 좁다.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 한울 캠핑카 대표님한테 제가 리뷰 요청을 해서 너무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제가 진주까지 영상을 찍고 있어요. 한울 캠핑카는 제가 뭐 리뷰를 이렇게 어디 찍으러 이렇게 섭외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저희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한울과 영남 캠핑카 문의가 제일 많았어요. 어쨌든 요번에 큰 맘 먹고 내려서 리뷰를 찍고 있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직접 제가 보니까 아, 이해를 할 것도 같습니다. 아, 이 바짝바짝 말르는구나. 이게 눈 뜨자마자 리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이 한 시고 지금 두 시간째 리뷰를 찍고 있는데 아, 이게 오후쯤에 가서 찍는 게 텐션이 좋은데 오전에 눈 뜨자마자 오니까 목이 잠들고 좀 힘들긴 하네요. 어쨌든 요번 한울 캠핑카 HWC 육이공 디엘 모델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